마음이 급해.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 아미가
한 시간 일찍 왔어요.
말 언제 출발한다 말도 없이 한 시간 일찍 왔습니다.
아니, 얘 진짜 혼내야 돼, 이거는. 혼내자.
넣고 해줄게요. 얘 좀 식어야 되니까.
좋아요.
나 이렇게 마들렌 적게 하는 거 처음이야.
얘부터 할까?
아.
그 다음에 해줘야 되는 것은 바로 레몬즙. 레몬즙 조금 대충 끝. 끝. 비엔나들. <laughs> 귀엽지 않나요? 이게 네 최선이니? 아, 얘 붙었구나. 최선이었어. 아, 얘도 얘가 붙어있네요. 끊어주면 최선의 귀여운, 아 뜨거! 밥을 나중에 내줄게요. 새우 투입. 된다는 듯이 이제 전체적으로 메요를
적당히 짜줍니다. 데코용으로 한 세 개 정도 잘라놓을게요.
둘. 애들은 언제 올까요? 저를 버리고 가서 아무도 오지 않네요. 버, 버리고 가서? 제가 버려져서 <laughs> 아무도 오지 않네요. 자, 남은 레몬 투하. 자, 죽어! 죽어! 레몬 죽어! 조금 더 넣어야겠다. 짭짭짭짭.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면 완성입니다.
찍고 있어?
아.
따라따라따.
따라따. 아, 귀여워. 따라라. 따라라라. 따라. 따. 따. 이름이 아니라 테이프 붙인 거야?
아니, 우리 머리로 붙였는데?
<laughs> 아, 정전기로 붙인 거야?
어.
대박이다.
아, 깜짝이야. 난 너 때문에 놀랐잖아.
카메라 자동으로 꺼지는 소리였어.
오, 이거 그럼 처음 봐.
무슨 흩날리는 거 개웃겨. 당연히 음식하는 중간에 들어올 줄 알고 빨리 해야지 했는데 아무리 빨리 해도 아무도 못 들어온 거야.
멀리 갔어.
가지야, say hello to global fan.
응, 귀여워.
숨지 마. 아이입니다.
엠비티아이 I야?
응, 내향형.
아무리 봐도 cute인데.
어, 씨유티?
맛좋은 브라운이 됐네. 맛좋은. 어, 개바삭해. 그니까. 와우.
이 차전 스타트.
맛있다.
새우버거 느낌.
잘 그거.
도대체 뭐라는 거요? 왜? 빠빠빠빠. 빠빠.
시작한다. 시작! 눈 뜨란 소리 축하합니다.
아!
생일 축하합니다.
아, 귀여워!
사랑하는 아미의 생일 축하합니다.
마시멜로! 아, 진짜 귀여워! 와!
저거 눈에 딱 올리면 딱딱한데? 밑은 좀 부드러울 거야.
맛이 있고 멋이 있다.
이거 지금 뒤통수 어떤 줄 알아?
잘 파먹었지?
와, 진짜 암만을 위한 <laughs> 암만을 위한 케이크였네.
팽댕그레.
You got a friend in me.
끈지.
아, 너무 웃겨.
스타트! 아, 선생님.
완성된.
뭐 만드는 건데?
보면 몰라?
꼬챙이?
챙이라고 하던 것 같아.
이걸 꼬챙이로 이렇게 해? 아니, 이쪽으로?
내 쪽으로 하는 게 낫잖아. 응.
구운 파야?
응.
언제 구웠대?
어제.
네? 아미한테 그런 말 하지 말아주실래요?
아니, 하미는 이런 말을 들어도 마땅해.
음흠.
어, 너무 가까워졌어, 방금.
음, 멋이 있다.
맛과 맛. 한번 뒤집었으니까 좀.
음, 이거 봐. 반질반질한 거 봐. 응, 괜찮아. 아, 그래?
버터에
완전 술 땡기는 맛.
음, 진짜 안주다.